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사역 재개를 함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 세미나와 사역 훈련을 저희가 지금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날짜는 십이월 육일부터 칠일까지 월요일날, 화요일날 저희가 교육원에서 방역수칙을 지켜가면서 우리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래서 저희 안에 있는 어떤 시스템을 갖고 어떻게 교육 선교사로 서야 되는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부흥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부흥은 새로운 부흥의 물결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런 귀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일 년 동안 정말 많이 준비했고 어려운 가운데 새롭게 거듭난 아이엠 선교회가 이제 더 효율적이고 더 빠르고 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더 방대한 지식과 자원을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시면 배울 수 있으시고 또 그곳에 있는 현장에서 갈급함들을 교재를 통하여서 정말 이제는 breakthrough 할 수 있는 setback을 아니라 컴백을 할 수 있는 새로운 회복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일박 이일 동안 눈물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눈물을 회복할 것이며 열정의 가슴을 회복할 것입니다. 그래서 뜨겁게 예배하고 뜨겁게 나누면서 우리 방법에 대한 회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방법에 대한 회복, 눈물에 대한 회복, 가슴에 대한 회복을 통해서 여러분을 초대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는 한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청년 세대뿐만 아니라 부모 세대뿐만 아니라 일곱 가지 기둥, 즉 알엠, Revival Movement, 부흥의 역사를 위하여서 저희가 모여가지고 여러분 일곱 가지 시스템을 가지고 어떻게 교회들에게 사 차 혁명을 주도하기 위해서 우리 메타버스 시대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엠 선교회가 우리 이 지역교회와 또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단체들과 함께 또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떻게 상황실과 온라인 사역을 하고 지역교회가 일어날 수 있는지 같이 나누게 될 것이고, 아이엠 선교회와 이 알엠 무브먼트를 통하여서 어떻게 부흥 볼지를 같이 고민하고 선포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오픈을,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떻게 일어날지 토론을 통하여서 서로 사역 교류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드디어 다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회복이 있음을 명합니다. 우리 부흥을 다시 명합니다. 우리의 눈물과 가슴의 회복을 일으키며 방법들 정말 일 년 동안 준비해오고 잘 펼쳤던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찾아오십시오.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방역수칙을 잘 갖춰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셔서 같이 함께 나누며 어, 이 축제 현장으로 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세요.